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프로입니다. 자, 뻣지펭귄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계속적인 상승이랑 또 하락 이렇게 반복하면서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좀 많이 지쳤을 겁니다. 자, 아마 고점이나 저점 파악이 좀 어려워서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정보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 잘 체크하셔서 좋은 수익 얻으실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코인이라는 게 별게 없는 게 차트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모든 코인 전부 다 세력들 따라서 움직이지 않습니까? 자, 뻣지펭귄 같은 경우에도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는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뻣지펭귄 같은 경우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좀 분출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결국에 세력이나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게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공유해드리면서 이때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고 연락을 참 많이 해주셨어요. 자, 뻣지펭귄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거래대금 백오십구억 정도 나오고 있고 이제 바닥 깨지자마자 물량 닫고 펌핑 준비 중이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 먼저 확인해본 결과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어, 최소한 열 배 이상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본전 찾으려고만 하지 마시고 좀 수익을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해당 정보를 좀 무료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 번호로 펭귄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자료 보내드릴게요. 자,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드린 정보 받아보시면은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이 좀 크게 해소가 되실 겁니다. 자, 금전 요구 일절 없이 목표가랑 소수점 자리까지 나와 있는 해당 자료 개인번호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입니다. 여기로 펭귄 남겨주시면 바로 자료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준비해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준비한 초대박 종목이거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 제삼의 밈코인이라고 적혀있죠. 현재 차트를 보시면 저점을 찍고 바닥을 잘 다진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올라오려고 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 잘 보이실 겁니다. 현재 고점 같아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어마무시한 폭등 나오기 일부 직전이기 때문에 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상 수익률은 이천사백칠십 퍼센트 정도 확신드릴 수가 있어요. 자, 밈코인들 하루에 올라가면요, 하루에 팔만 프로, 구만 프로 올라가는 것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세력들 머리 위에서 모든 물량 팔 수가 없기 때문에 어깨까지만 먹어보자 라는 의미고, 자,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 번호로 퍼지 또는 이 펭귄이라고 아무렇게나 그냥 남겨주세요. 펭귄이라고 남겨주시는 게 더 알아보기 좋습니다. 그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십 분 이내로 직접 다 문자를 답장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많은 돈 필요 없습니다. 저 심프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백만 원이라도 매수를 좀 해보셔야 돼요. 뭐 우리가 코인을 왜 할까요? 주식에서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기가 진짜 힘든데 코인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까지도 먹을 수가 있으니까 하는 거지 않습니까? 자, 우리 충분히 인생 역전 가능합니다. 이번 마지막 코인 불장 때 웃는 분들은 저 심프로 믿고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이라는 걸 알아가셨으면 좀 좋겠어요.
자, 이번 바닥에서 거래량으로 대량 터져주고 있는 이 코인, 세력들 또한 매집이 끝나가는 코인입니다. 자, 제이의 도지라고 불릴 만큼 어마무시한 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매수금액 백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솔직히 말씀드려서 천만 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코인 꼭 여러분들이 문자로 참여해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대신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선착순 이백 분한테만 드리려고 합니다. 이 판은 정보가 생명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게 되면 세력들은 다시 한번 주가를 떨궜다가 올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저나 여러분들이나 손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백 분한테만 드린다라는 거. 자, 위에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로 펭귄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프로였습니다.